예, 2024년 지금 2월 11일 지금 새벽 3시 15분 경이고요. 제가 지금 한 20분 전 정도부터 이제 자려고 여기 지금 제가 2층 침대에 있잖아요. 누웠더니 지금 19층 3호 놈, 그 놈이 젊은 놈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도 제가 영상 올렸을 때 심장 깜짝깜짝 놀래게 하는 그 징, 징 하면서 이 천장에다가 치는 그것도 젊은 놈입니다. 예. 젊은 놈도 있고 그리고 그 중년 남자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때때로 바뀌는데, 그러니까 이게 얘네 가족이 이 가족과 삼촌 가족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19층 3호, 첫째 아들, 둘째 아들 가족 뭐 이렇게 있겠죠. 그래서 아까부터 제가 이제 잠자는 줄 알고 자기를 기대하면서 미리 와서 이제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래층에서 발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이 새끼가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발소리가 들리는데 제가 오늘 좀 늦게 자게 됐죠. 3시 안 돼서 이제 조금 자려고 누웠는데 한 2시쯤서부터 이제 미리 와서 아래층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계속 이제 한 잠자려고 누우니까 한 5분 됐을 때부터 아래층에서 그 아래층 천장에 대고 제가 뭔가로 친다고 했잖아요. 그 징 하면서 그 심장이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거. 이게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쓰는 앱을 사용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그 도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화학무기 테러 여기에서 지금 한 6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처음서부터 전기 테러 감전시키는 전기 오르게 하는 그러한 테러하고 이게 맨 처음서부터 있었던 테러입니다. 그래서 everyday 매일매일 이제 잠을 못 자게 자려고 하면 한 5분, 10분 되면은 그 전서부터 와가지고 기다리다가 천장에다가 치고 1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지쳐가지고 이제 잠이 들면 잊어버리죠. 근데 이제 엊그제 같은 경우에 한 4-5시간 그 짓을 계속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었고 오늘도 굉장히 센 강도로 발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인연놈들이. 예, 그리고 이러한 경우에 제가 초창기에는 아래층에 많이 내려갔어요. 문을 두드리면은 절대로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도 그렇게 당당하면 문을 열어라. 어? 내려가면은 그 낯짝을 보여야지. 숨어서 문을 닫고 이짓거리를 하고, 어? 이 독극물 테러와 플러스 이러한 고문 같은 이런 짓을 엽기적인 반인륜적인 테러죠. 이런 대량학살, 우리 아버지 죽였고 그런 짓들을 하면서 내려가서 문을 두드리면 문을 안 열어줍니다. 그리고 이것들, 이 젊은 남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얘네. 그 오빠하고 동생. 초창기에가 이 남자애가 퉁퉁한 곰같이 생긴 애, 얘가 20 대학생이었었고요. 그리고 여자애가 중삐리 정도, 중학생 뭐 이 정도였는데 지금은 그때보다 나이들이 먹었겠죠. 그 새끼인 것 같은데 내려가면은 문을 안 열어주고 할머니 혼자 산다고 이런 식으로 이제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걔네들을 다 이제 도망 보내고 나서, 그리고 나서는 문을 열어줍니다. 들어오라고, 자기 혼자 사는데 왜 그러냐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낯짝 두꺼운 소리를 하죠. 그런데 밖에서 제가 이 집을 촬영을 밖에서도 많이 했는데 이 19층 3호의 특징은 언제나 항상 블라인드인지 커튼인지 블라인드 같아요. 항상 밤에 우리가 바깥에서 이 거실이 전체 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조명을 켜놓으면 사람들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모양이 보입니다. 그래서 밖에서 제가 촬영을 많이 했다는 얘기죠. 밖에서 많이 했을 때 이 집은 초창기부터 어떤 상태였냐 하면 밖에서 봤을 때 언제나 블라인드를 켜고 거실에 굉장히 미등만을 켜놓습니다. 아주 어두운. 우리가 보통 사람이 있으면 당연히 불을 환하게 켜고 뭐 TV를 보든지 뭘 먹든지 거실에 이렇게 있는 게 기본인데 이 집은 사람은 분명히 있는데 어떠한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지 블라인드를 항상 쳐놓고 조명을 아주 어두운 미등만을 켜놓고 있는 그런 집입니다. 그러니까 범죄자 집의 특징이죠. 다른 분들도 아마 그런 식으로 다른 피해자분들도 촬영을 많이 했을 텐데, 왜냐하면 얘네들이 밤마다 저한테 하는 이렇게 천장에다가 대고 초창기에 이제 전기 충격기를 댄다든지 아니면 핸드폰에 앱으로 뭔가를 쏜다든지 그렇게 지금처럼 천장에다가 뭘 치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그 심장이 깜짝깜짝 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장 충격기를 사용한다고 제가 이제 길 가는 애들도 다 자방이죠. 중학생, 고등학생, 예, 그런 새끼들이 가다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나한테 심장 충격기 사용한다고. 그러니까 그걸 사용하는 것인지 제가 범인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는 모르죠. 근데 그러면은 그러한 동작이 밖에서 촬영을 하면 보인다는 거죠. 커튼을 쳤을 때, 커튼을 치고 불을 환하게 켜면 어떠한 동작인지 이 범죄자가 천장에다가 뭔가를 치고 있다 이런 동작이 다 보인단 말이죠. 그런데 얘네들의 특징은 지금 수년 전 정도부터 애시당초 이 범죄가 시작될 초창기부터 블라인드를 치고 아주 어두운 등, 미등만을 켜놓고 그리고 본인들이 이 범죄 행각이 드러나지 않도록 그렇게 감추고 있다는 거죠. 밖에서 촬영했을 때 왜 커튼을 치고 환하게 불을 못 켜냐는 거죠. 왜냐하면 블라인드를 치고 이들이 불을 환하게 켜고 이러한 동작을 하면 밖에서 100% 촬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제가 영상을 많이 찍었지만 언제나 같은 상태였습니다. 겨울이건 여름이건 미등만을 켜놓고 밤에 항상 블라인드가 쳐져 있고 이게 범죄 집단, 이 보건복지부 하, 이 질병관리청 하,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살인 알바들, 자살방지 요원, gatekeeper 요원들이 대상자들을 죽이기 위해서 고문과 이 독극물 테러, 화학무기 테러를 통해서 대상자를 죽이고 이제 돈을 받기 위해서 괴롭혀서 자살을 시키면 1,000만 원 이상의 돈, 그리고 직접 죽였을 경우에 2천만 원 이상과 외제차를 받는 이러한 돈을 벌기 위해서 지금 이러한 짓들을 아직까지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조만간에 얘네들이 다 체포, 처형, 처벌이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얘네 나치 꼬봉이고 딥스 꼬봉이고 머지않았습니다. 그런데 본인들은 모르고 있겠죠. 뭐 인텔을 들어도 설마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문재인 정권부터 아주 오랫동안 돈에 이제 빠져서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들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체포가 돼야, 처형이 돼야 그제서야 정신을 차릴 수밖에 없는 그런 범죄자들입니다. 연쇄살인범들이고 화학무기 테러범, 독극물 테러범들이고 용팔이와 같은 현장에서 바로 살인을 대행을 하는 그러한 살인 알바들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그러한 상황을 그것 때문에 지금 영상을 켰고요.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얘네가 어떠한 처벌을 받는지 저 또한 굉장히 궁금하고 어떻게 끌려가는 것인지 어떻게 끌려갈 건지 그걸 구경하는 것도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지금 이 정도만 얘기를 하고요. 예, 2023년 2월 11일 지금 오전 8시경입니다. 제가 잘 때 지금 3시 15분인가? 지금 영상을 찍었잖아요. 그런데 제가 잠깐 이 아래층 19층 3호 놈, 그 중년 남자 말고 젊은 놈이요. 그 놈은 제가 이제 얼굴을 알고 있는데 그 새끼가 지금 오늘 새벽에 3시 몇 분에 심장 충격기입니다. 제가 이제 뭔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 테러를 한두 번 당한 게 아닌데 제가 아까 영상 찍을 때도 얘기했지만은 저는 지금 2층 침대에 올라와 있고 아래층 천장에다가 이렇게 탁탁 된다고 해도 지금 많이 붕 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심장에 계속 센 충격을 주는 거는 이 심장 충격기고 지나가는 중비리 고비리들이 나한테 심장 충격기 공격을 한다고 이제 얘기를 해준 게 꽤 됐습니다. 이 테러가 처음 시작될 때쯤에 얘기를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아파트 1층에 이 제세동 심장 충격기가 이제 원래 항상 비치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더라고요. 그걸 훔쳐다가 쓰는 건지 아니면 자방들에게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이제 나눠줘서 얘네들이 사람들을 이제 고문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수사를 하면 다 나오겠죠. 이 새끼들이 사람을 자살시키거나 이 대상자를 자살시키거나 죽이는 상황이니까 뭐 별의별 도구를 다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심장 충격기 사용한다는 뭐 이런 얘기는 제가 다른 피해자들의 그 유튜브나 뭐 박재광 씨 유튜브 이런 데서 사실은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애들이 지나가면서 저한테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그것은 모든 피해자에게 적용되는 건 아니고 이 새끼들이 워낙에 악질적이고 예, 악질이죠. 이 19층 3호 놈이 저희 아버지를 돌아가시게 했으니까, 죽였으니까 그 정도로 이 악질인 놈들이기 때문에 심장 충격기도 그러니까 거의 죽어가는 사람한테 원래 사용을 해서 이제 살려내는 거잖아요. 심장에 이제 충격을 줘서. 근데 이 멀쩡한 사람한테 심장 충격기를 이제 계속 대고서 그 지랄을 하면은 깜짝깜짝 놀라겠죠. 그래서 지금 벌써 5시간 됐습니다. 아까 3시였고 지금 8시, 8시 지금 5분 정도 되고 있으니까 제가 잠을 한 1시간이나 뭐 잠깐 잠들은 것 같아요. 계속 잠을 못 자다가 이 또라이 같은 놈이 아직까지 이 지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빡쳐가지고 다시 또 영상을 찍는데 제가 사실은 웬만하면 영상을 찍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올리지를 않아요. 요즘에는 그냥 계속 올리지는 않고 있는데 이 새끼가 하는 짓이 워낙 엽기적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것이고, 이런 지랄을, 이 엽기적인 테러를 한다고 해서 이 19층 3호에 가서 벨을 누르잖아요. 그러면 절대로 문을 안 열어줍니다. 초창기에는 아래층에 많이 내려갔는데 이 할머니가 얘네들이 이제 손주 손녀인 것 같은데 이 기집애하고 이 놈을 도망을 시키고 나서 내보내고 나서는 문을 열어줍니다. 근데 이런 일이 있을 때 이제 바로바로 내려가잖아요. 절대로 문을 안 열어줘요. 예, 그래서 이게 범죄자들의 특징이죠. 밖에서 봤을 때 항상 블라인드 밤에 블라인드를 치고 미등을 켜고 어둠 속에서 어두운 상태에서 항상 이런 범행을 저지르고, 얘네가 밤에 블라인드를 치지 않고 불을 환하게 켜고 이런 동작을 했다면 밖에서 봤을 때 이 실루엣이 다 보입니다. 뭔가 팔을 들고 천장에다 뭔가를 치고 있는 이런 동작이 보일 텐데 이제 얘네들이 범죄자니까 보건복지부하, 이 질병관리청하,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살인 알바들이죠. 용팔이들, 돈 받고 독극물 누적시켜서 사람들 죽이고 플러스 이제 고문을 통해서 자살을 시키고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은 죽이는, 자살시켰을 때 1,000만 원 이상, 죽였을 때 2천만 원 이상과 외제차를 받는 이러한 연쇄살인범들입니다. 한두 명 죽인 게 아니겠죠. 이 팀을 짜서 조를 짜가지고 사람들을 계속 죽여왔는데 문재인 정권부터 2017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죽여왔겠죠. 예, 그래서 이들의 죄가 결코 그 일반적인 범죄가 아니고요. 굉장히 심각한 범죄고 반인륜 범죄, 예, 그리고 제노사이드, 대량 학살에 해당이 됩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지금 죽어나갔을 테니까요. 그래서 이 아래층 놈이 그 19층 3호 놈이 지금 엽기적인 테러를 하고 그리고 또 천장 위에서는 이 기집애들, 19층 3호 기집애의 특징이 항상 코를 킁킁거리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발을 구르고 뭔가를 쏘거나 할 때 발을 탁탁 구르면서 원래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제가 그런 영상도 많이 찍었죠. 초창기에. 예, 발 구르는 소리. 예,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코를 킁킁거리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동작을 할 때 핸드폰으로 쏘거나, 예, 이제 얘네들이 기계를 또 켜놓잖아요. 기계는 어떠한 용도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박재광 씨 얘기한 대로 BCI 기술, 생각을 읽는 기술, 이제 그걸 사용하는 그 기계 소리인지 아니면은 이게 끊임없이 이제 화학무기를 살포하는 그러한 기계인지 그거는 이제 수사를 통해서 알 수 있겠고, 이미 이 화이트햇들 그쪽에서는 이미 다 이제 알고 있는 상황이죠. 이 모든 내용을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얘네들의 이 범죄에 대해서는 NSA에서 트럼프 정보국이죠. 그쪽에서 이미 다 알고 있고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년놈들이, 예, 물론 이 범죄를 시킨 년놈들, 그리고 죽여도 좋으니까 죽여라. 죽일 수 있으면 죽이고 자살하지 않으면 죽여라. 뭐 이러한 지령을 내린 년놈들은 예, 목을 매달아야겠죠. 교수형이고, 그리고 지금 현장에서 실행에 옮기는 사람을 죽이고 연쇄살인을 하고 독극물에 누적시켜서 살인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고 있는 이 자살방지요원, gatekeeper 요원들, 이 여태까지는 사람을 죽였을 경우에 잘한다고 돈을 주고 외제차를 주고 뭐 이러니까 이 범죄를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주 희열을 느끼면서 돈벌이 수단으로서 돈을 벌기 위해서 이런 짓들을 아무렇지 않게 연쇄살인을 해왔었는데 드디어 이들의 이 범죄 행각, 살인 행각, 연쇄살인 행각이 세상에 다 드러나고 그리고 이들이 처벌을 체포, 처형, 처벌이 될 시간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엽기적인 제가 테러 때문에 영상을 또 찍고요. 아무튼 최대한 빨리 이들에 대한 체포, 처형, 처벌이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